바람처럼 도는 이 배구부들 참 아름답습니다.
바람처럼 도는 이 편안함.
정말 배구부들 잘 뛰는군요.
조용히 좀 해봐. 어, 바람 천사들처럼 바람이 아주 많이 불군요.
여러분, 이것은 뱅뱅이인데 일 분에 네 바퀴를 뛰는 그런 자연적인 현상입니다.
한 바퀴를 뛰고 있다는 증거입니다.
이 뱅뱅이는 일 분에 네 바퀴를 뛰어야 성공할 수 있는 아주 어려운 거죠. 거의 모두들 전력 질주해야 됩니다.
아니, 나비보베따우?
아, 모두들 좀 지쳐있군요. 하지만 끈기가 있어 포기하지 않는군요. 역시 배구부입니다.
조용히 좀 해봐. 어, 바람처럼 바람이 불고 있군요.
바람처럼 뛰는 배구부들.
지금 너무 힘듭니다. 어,
어, 갑자기 어떤 선수가 뿌이를 했죠. 참 이상하네요.
음, 힘이 다 빠졌습니다. 후반, 으, 다 빠졌어요.
어, 아, 아, 스포츠클럽 여자들은 좀 힘이 남아, 남지가 않은 모양이네요.
음.
아, 저기 어떤 선수는 태연하게 가는군요.
자, 쉬는 시간은 이, 삼십 초입니다.
이거 쉬는 시간 삼십 초에다가 일 분에 네 바퀴를 뛰는 그런 아주 힘든 것을 하는 배구부들. 참 멋지군요. 예, 좀만. 오케이, 오케이.
어, 저기 코치가 있군요.
어, 확대해볼까요?
저기 코치가 있군요.
와, 아주 얼굴이 멋지군요. 좀만 더 확대.
아닙니다. 이제 이 정도면 됐어.
아, 이제 끝났습니다.
음,
제가 보기엔 이것들 참 선풍기 같아요. 모두 다 돌 때마다 바람이 아주 쌩쌩하게 부는군요.
어, 바람처럼
바람처럼, 바람처럼 날쌘돌이인 이 배구부들 완전 리얼하게 짱인데요.
힘내!
네!
화이팅!
자, 우리가 화이팅까지 외쳐줬고 이번엔 내가 찍을래. 에헤이.
저, 저, 야, 저 관세음보살, 관세음보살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어, 여기에 빨간 깎아준이 보이죠? 어, 여기 해설자, 어, 배구정신이란 뜻을 표현하고 있습니다. 안현욱 기자가 아주 생생하게 <laughs> 순간 지금 달려오고 있습니다.
슬기로운 배구부였습니다.